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아멘. 어, 가끔 종교를 가지고 만든 영화를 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때 굉장히 유명했던 곡성과 같은 영화인데 하나같이 공포스럽고 미스테리한 분위기로 어, 연출한 영화들입니다. 그렇게 연출해서 사람들을 두렵게 만들죠. 특히 종말론적인 주제를 가지고 만드는 영화들이 대부분 종교 영화들인데 그 내용을 보면 하나같이 똑같습니다. 세상을 망하게 하는 악마가 등장하고 그 악마에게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을 구출하기 위해 또 다른 영웅이 등장해서 희생을 하는 것이죠. 아마 일반적인 영화가 다 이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영화의 이면에는 종말에 관한 사람들의 왜곡된 이해와 두려움이 감춰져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 대한 반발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극적인 연출을 위해서라도 종말은 사람들에게 두려운 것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오해가 일반 대중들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종말의 때를 두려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예나 지금이나 이 종말에 대한 두려움을 파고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이단들이 생겨나는 배경도 사실 따지고 보면 왜곡된 종말론 때문이고 이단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더 극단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 중에서는 종말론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극단적인 신앙생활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현재의 생활을 포기하는 신앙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현재의 생활을 포기하는 것이 사실은 이 종말론의 문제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종말에 대한 신앙이 바로 설 때 건강한 신앙이 됩니다. 종말은 절대로 우리에게 두려운 시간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그리스도인에게 인생의 종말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인생의 종말이 죽음인데, 믿지 않는 자들에게 죽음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두려움의 시간이 맞지만, 믿는 자에게 죽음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또 다른 관문이 됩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이 바로 선 자들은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종말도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러한 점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선택하셨으며 복음으로 구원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종말론적 시각으로 다시 한번 읽으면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구원을 받은 우리는 예수님의 영광을 얻는 자리까지 하나님의 책임 아래 놓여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다 완수하시고 우리에게 예수의 영광이 나타나는 때가 종말의 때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종말이라는 것은, 마지막 때라는 것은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심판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영광을 얻기 위해 준비된 시간이고 완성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라는 장인의 손에서 성도라는 아름다운 예술품이 탄생하는 때가 종말인 것이죠. 완성으로서 정해진 때가 종말이라면 종말을 향해 가는 이 시간들은 완성을 향해서 차근차근 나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정말 감사하고 놀라운 것은 우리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는 점이죠. 신실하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으니 우리는 이 과정의 끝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변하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자신을 들이 내어놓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성시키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 변함없는 성실하심, 그 끝없는 신실하심, 그리고 그 은혜와 사랑에 기대어 우리를 완성할 것이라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종말에 대한 혼란을 겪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종말에 대한 두려움을 벗어라. 우리는 선택된 자로서 하나님의 손길 아래 놓여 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종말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종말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잘못된 종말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오늘을 포기하고 두려움으로 살겠지만 확실한 종말에 대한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마지막 때를 기다린다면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한다는 것이죠.
오늘을 하나님의 손길 아래서 살아가면서 완성될 종말을 기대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손길을 부리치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두려운 종말을 기다릴 것인가? 하나님께서 만드실 종말을 기대한다면 이미 선택받은 자로서 당당하게 그리고 평안하게 그날을 기다리며 오늘을 살게 될 것입니다. 종말은 두려운 날이 아니라 기대감으로 가득해야 할 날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온전하게 맛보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완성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을 더욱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아가도록 합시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